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입니다. 오늘은 시승이 있어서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또 대대적으로 또 시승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찍 나왔고, 가다가 이제 저만 출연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분도 같이 출연하게 돼가지고 한 분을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는 동안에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이천이십사 년형 디펜더 구십 바디 모델입니다. 그리고 엔진 라인업은 P 사백 X 가솔린 모델이고, 엔진 라인업 같은 경우에 지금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디 이오공 디젤 모델이고요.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격 차이는 좀 나긴 합니다. 그리고 디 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급 가격으로 볼 수 있어요. 일억 육백만 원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디펜더에 대한 역사를 좀 이야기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워낙에 유명했던 차라서 매니아들이나 일반 분들도 이제 보면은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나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단종된 뉴 디펜더가 클래식 디펜더라고 또 하는데, 그 디펜더 디자인이 훨씬 더 심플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 나름대로 또 헤리티지를 담아 가지고 디자인을 잘 했습니다. 나름대로 곳곳에 보이는 요소들이 아, 참 실용적이구나 하는 부분도 꽤 있고요. 아, 이거는 고급스럽다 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본닛에 미끄럼 방지 패드 같은 게, 철판 같은 게 되어져 있거든요. 저게 큰 의미는 없지만 되게 디자인적인 요소이기도 하고요. 뭔가 오프로드를 갔을 때 본닛 위에다 짐을 올려 놓는다든지 그랬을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랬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게 있음으로 해서 약간 색다른 디자인을 보여주는 거죠. 실내에서도 이번에 되게 독특하게 느낀 게 대시보드죠. 대시보드가 실용적이게 나왔어요. 그냥 커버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오프로드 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울퉁불퉁한 길을 달렸을 때 탑승자가 막 흔들리더라도 요거를 대시보드를 잡고 있어도 괜찮을 정도로 뭐 그런 느낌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디자인을 함으로써 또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기도 했고요. 빈 공간을 활용해서 디스플레이를 넣어 놓은 것도 상당히 괜찮은 디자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디지털 계기판도 클러스터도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도어 부분이 약간 노출형으로 디자인이 됐어요. 볼트, 너트 이게 다 보이도록 노출시켜 가지고 디자인을 했는데 이게 요즘 대세인 것 같기도 해요. 예쁜 카페 같은 데 가더라도 보면은 천장이 노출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약간 서구형 디자인인 것 같은데 그거를 잘 따라한 것 같습니다. 사실 원래 오늘 기획이 그겁니다. 여름 바캉스에 잘 어울리는 자동차는 어떤 차인가, 그거를 이제 저희가 팀별로 나눠 가지고 고르기로 했거든요. 디펜더는 프리미엄 오프로드라고들 얘기를 하죠. 해석을 하면은 도심형 에스유브이로도 충분한 활용성이 있고 오프로드에 가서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라리왕입니다. 오늘 랜드로버 디펜더를 제가 드디어 탑승을 해봤습니다.
어떤 차인가요, 이 차가?
지금 제가 탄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에요. 랜드로버 디펜더 구십의 피 사백을 지금 타고 있습니다. 오프로드의 끝판왕이죠. 디펜더는 크게 구십, 일일공, 일삼공 모델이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피 사백이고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 이백오십 모델이 있어요. 작명은 아주 간단한데요. 구공일일공 일삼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차체 휠베이스 길이를 인치로 나타낸 거라고 해요. 지금은 수치가 다르지만 옛날에 디펜더란 이름이 없을 때는 이 해당 휠베이스 길이를 이름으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엔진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디 이백오십, 피 사백 아주 단순한데요. 디 이백오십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 이백오십 마력이란 뜻이고요. 피 사백 같은 경우에는 petrol, 가솔린 차량 사백 마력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엔진의 물리적 크기를 나타내는 배기량은 삼 점 영 리터로 두 차량 모두 같다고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디젤과 가솔린 차량은 확실히 좀 다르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압력을 폭발하는 방식이라 초기 에너지가 굉장히 크지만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화력을 사용하는 방식이어서 꾸준하게 강력한 힘을 낸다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한 모델의 라인업에서 엔진만 다르게 한 경우에는 두 차의 출력 차이가 크지 않지만 지금 디펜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보다 가솔린 차량이 백오십 마력 이상이 더 큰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전체 엔진의 부피나 무게는 디젤이 더 무겁습니다. 따라서 차량의 무게도 디젤이 더 많이 나가게 되는데요. 큰 차이는 아니지만 무게당 출력비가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두 차량의 가격 차이가 조금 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이 부분은 선호도에 따라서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래 운전자를 교대해서 타기로 했는데요. 제가 제트스키를 타고 오느라 너무 흠뻑 젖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모자도 쓰고 그래서 옆좌석에서 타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오프로드 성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 저번에 타셨던 큐에잇만큼이나 훌륭하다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네네.
밖에서 볼 때 벌써 디자인부터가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앞에 overhang이 되게 짧아요. 바퀴와 앞에 범퍼 끝에 부분까지예요. 그게 overhang인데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진입각도가 높아지는 거야. 돌부리가 있어도 범퍼가 안 닿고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디자인 자체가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게 구십 모델이잖아요. 구십이 뭐라고 그랬죠? 휠베이스 길이. 아, 맞아요.
휠베이스의 길이.
그러면 이 휠베이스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밑에 돌부리가 있더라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휠베이스가 길면은 요게 배에 닿는 거예요. 모래 언덕이라도 있으면은 그러면 못 빠져나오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짧으면 짧을수록 오프로드에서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육 기자님의 말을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디펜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베이스가 짧은 쓰리도어 구십 모델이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 더 정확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시죠?
맞아요. 근데 또 랜드로버 디펜더만의 특징이 또 뭐냐면 승차감이 좋아요.
아, 근데 저도 오프로드 차량이라고 하면은 왠지 승차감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인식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연예인들도 이 디펜더 차량을 굉장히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타기도 하고 승차감이 좋은데 도심 주행을 잘 할 수 있는 거죠.
지난번 아우디 큐에이트 때 서스펜션 기능 보고서 와, 이런 게 있구나 싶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안 그래도 이 디펜더에도 서스펜션 기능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이 차에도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으로 들어갔어요. 여기에 들어간 에어 서스펜션은 단순히 승차감을 위해서만 탑재된 게 아니라 오프로드 기능을 위해서 탑재가 된 거예요. 차체를 확 높이면서 이제 밑에 닿는 부분을 최소화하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에어 서스펜션을 넣은 거예요.
음.
저번에 큐에잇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프로드보다는 승차감을 위해서 이제 적용이 된 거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를 위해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된 거예요.
오프로드를 확실히 탄다면 이 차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도심에서도 에어 서스펜션의 역할을 또 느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가보, 네. 또 험로나 이렇게 좀 울퉁불퉁 아스팔트 지형 같은 경우에도 이 에어, 에어 서스펜션의 효과를 좀 누릴 수가 있는 거네요.
어, 네, 맞아요. 그 얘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또 이게 오프로드 기능에서 디펜더만에 빠질 수 없는 기능이 시스루 기능이 있어요. 이 화면에서 전방 본닛 저 밑에 안 보이잖아요. 저 밑에 상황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앞에 뭐 돌멩이가 몇 개 있는데 안 보여서 주행하기 힘들었다, 그런 부분 피해갈 수 있게끔 한다든지.
아니, 저 오프로드 하면 옛날에 어떤 영상을 봤었는데 차를 타고 강물에 뛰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강 능력? 그러니까 스노클이라고 해야 되나?
음.
스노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오프로드 기능에서 또 특화된 부분이 스노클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아, 네네.
장비가 설치가 돼요. 여기 해변에 와서 이제 스노클링 한다 그러잖아요. 호흡하는 호스 같은 거를 입에 물잖아요. 그것처럼 차에도 그거를 달아요. 그걸로 엔진에 공기를 넣는 거예요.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죠. 그런 스노클을 통해 가지고 엔진에 물이 안 들어가게끔 하고 도강을 하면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프의 랭글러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오프로드 차량에서.
그렇죠.
디펜더랑 어떤 차이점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조금 성향이 다른 게 있어요. 이 랜드로버는 프리미엄 오프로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지프는 정통 오프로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진짜 산악에서 진짜 험난한 곳에서 달릴 때 필요한 게 이제 지프 같은 차들, 랭글러 같은 차들이 제 역할을 하거든요.
음.
실제로 전자식보다는 기계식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최첨단 장비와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고 전자장비도 많이 들어간 오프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식이죠? 아, 그럼 결론은 지프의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클래식하게 오프로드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하시는 편이고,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최첨단의 프리미엄 오프로드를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다. 이 정도로 요약하면 될까요?
맞아요. 좋습니다. 시승 요 정도까지 해봤는데 느낌 어떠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난번 아우디 큐에이트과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오프로드가 가능하다는 점도 비슷하고 또 차체도 꽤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해본다면 일단 승차감에 있어서 둘 다 너무 좋다. 그리고 특히 오프로드의 꽃 디펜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승차감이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걱정이 무색할 정도로 너무 지금 편안하게 옆자리에 앉아서 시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디펜더 차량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승차감이 좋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숙성이에요. 지금 육 기장님이 제 옆에서 이제 오늘 디펜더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목소리가 크신 편은 아니고 되게 조용조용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면이 울퉁불퉁한 이런 길을 지날 때도 육 기자님의 목소리가 그냥 옆에서 다 들려요. 네, 그래서 디펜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정숙성이 좋기 때문에 조용하게 주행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오프로드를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랜드로버의 디펜더를 한번 시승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라리 황이었고요. 언젠가는 페라리를 타보겠습니다. 안녕!